부서장님, 학과 지도교수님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강동대학교 류정윤 총장님과 각 부서의 부서장님, 그리고 보건의료행정과 지도 교수님들을 모시고 재학생들이 참석한 가운데 2019년 보건의료행정과 자격면허 출정식을 진행하기에 앞서 학과의 전통에 따라 먼저 인사를 드린 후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는 건강하세요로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이어서 오늘 행사에 참석해주신 강동대학교 VIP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강동대학교 류정윤 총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현기 교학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난희 입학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남구남 취창업지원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상덕 사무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최윤진 역량교육개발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재진 유니테크 사업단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민경 대학혁신사업단 부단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보건의료행정과 이동희 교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보건의료행정과 황재문, 윤하영, 민재희, 백국인, 박주희, 강석구, 정수정, 나용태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상으로 강동대학교 VIP 그리고 학과 교수님들의 소개를 마치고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총장님과 내빈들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본 행사에 앞서 오프닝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본 행사에 앞서 오프닝 공연 준비했습니다. 오프닝 공연은 보건의료행정과 댄스 동아리의 자랑 2학년 박지민 학생과 1학년 유소연 학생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Yeah. And we're here. Let me start it over. Okay. 내 뒷땅 까는 삼류 래퍼들은 잘들 들어. 너의 실패는 내 탓이 아니야. It's not my fault. 남이 뭘 하든 그걸 욕할 시간을 아까워 하는 게 없단 일 버는 crew에 갈 조건. 내 실패 점친 새끼 니 닥치고 And take that 달리 뱅 and Picasso. 내 돈 냄새 맡은 애들 욕구 18% 나 이제 와서 친한 척 내 엉덩이에 입 맞춰. 언더와 오버중 where the fuck you at? 그게 오버가 되고픈 undercover man. 또 어떤 앤데 놓고 오버인데도 못 떴네. But I'm over the over with I know I'm promotion man. Shit 다 됐고 게임은 이미 끝이야.
Every day, every night, laptop talk. 기나긴 너와 이 밤을 너와 이렇게 너와 기다린 너와 시간을 너와 이렇게 너와 어둠 속 red light 시선을 left right 그 위를 건너 시작의 점화 가까이 온다. 누가 뭐 겁나. Oh, 어디까지 더 깊이 빠져들지. 중독된 향기까지 그렇게 뒤섞여버리지. 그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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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태워버려지게. 내일은 우린 없는 건가 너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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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love you. 널 위한 노래를 해 깊게 더 빠지게 lights out. I love you. 널 위한 춤을 춰 내게 날 갇히게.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음악이 너와 이 밤에 너와 이렇게 너와 기다린 너와 시간이 너와 이렇게 너와 어둠 속 red light 시선은 left right 불 위를 건너 시작의 정마 가까이 온다 누가 먹었나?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Every day, every night, la-ta-ta.
아, 지민 누나, 수연 누나 공부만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 댄스도 정말 잘 추시는군요. 참고로 유소연 학생의 1학년 1학기 학점이 4.5점이라고 합니다. 대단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9년 보건의료행정과 자격면허 출정식 진행을 맡은 보건의료행정과 1학년 이슬
조영준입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해주신 류정윤 총장님과 각 부서의 부서장님들, 학과 교수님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저희는 행복한 도전을 주제로 2019년 보건의료행정 자격면허 출정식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함성과 박수로 지금부터 강동대학교 2019년 보건의료행정과 자격면허 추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행사에 참석하신 내빈들을 환영하며 이동희 교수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이동희 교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마이크가 더더욱 환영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조선시대의 선비들은 과거 시험에 응시하여 장원급제하면 말이 한 마리부터 10마리까지 그려진 마패를 수령하였습니다. 통상적으로는 3마리의 말이 그려진 마패까지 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 보건의료행정과에서는 125명의 2학년 학우들과 학과 교수님들이 2년 동안 학문에 정진하여 10마리의 말이 그려진 마패를 수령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왔습니다. 오늘 국가공인인 병원행정사, 의료보험사, 그리고 국가고시인 보건의료정보관리사에 합격하여 강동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를 빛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정윤 총장님을 비롯하여 행정부서의 부서장님, 단장님, 부단장님이 보건의료행정과의 학생들에게 힘과 격려를 하여 주기 위하여 오늘 참석하였습니다. 이에 우리 학우들은 2학년, 1학년 학우들은 합심하여 전원 합격할 수 있도록, 그리고 강동대학교 보건의료행정과를 빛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참석하여 주신 내빈 그리고 행정부서장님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환영의 말씀을 해주신 이동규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보건의료행정과 학과 소개가 있겠습니다. 학과 소개는 정수정 교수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정수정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19년 보건행정과 자격 면허 출정식 학과 소개를 맡은 정수정 교수입니다. 먼저 보건의료행정과 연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과는 2004년 3월에 의료정보시스템과로 개설되었습니다. 2005년 10월 보건복지부로부터 의무기록사 면허시험 인정대학으로 승인을 받았고, 같은 해 11월 병원행정관리사협회로부터 병원행정사, 건강보험사 자격시험 응시자격 승인을 받았습니다. 2007년 1월 충주 캠퍼스에서 본교로 학과를 이전하였고, 2007년 3월 보건행정전공, 의료정보전공 두 개의 전공을 포함한 보건의료정보행정계열로 명칭이 변경되었으며, 2008년 3월 현재 보건의료행정과로 학과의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2010년 3월 입학 정원이 90명으로 증원되었고 2011년 3월 입학 정원이 현재의 150명으로 증원되었습니다. 2013년 11월 대한민국 10대 보건의료 행정과 달성을 목표로 헬스플랜 2023 비전을 선포하였습니다. 2014년 11월 내 안에 너에게 보내는 10년의 약속을 주제로 보건의료 행정과 개설 10주년 기념식을 통해 학과 마크, 헬스 선언문을 제막하였고 보건의료 행정과 학과기를 제정하였습니다. 2019년 6월 병원 서비스 코디네이터 자격증 취득률 93%로 전국 2위를 달성하였고 2019년 7월 의료정보관리사 자격증 취득률 98.86%로 전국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2019년 현재 총 입학생은 1,744명, 2020년 졸업 예정자 포함 총 졸업생은 1,358명, 5개년 평균 취업률 68%, 6개 평균 자격증 취득률 82%의 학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2019년 11월 6일 오늘 행복한 도전을 주제로 2019년 보건의료행정과 자격 면허 출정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보건의료행정과 학과 소개가 있겠습니다. 저희 보건의료행정과에서는 헬스플랜 2023 비전 선포식을 통해 차별화와 역량 강화를 통한 학생 감동 창조를 학과 비전으로 제정하였습니다. 학과 플랜 2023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플랜은 현장 실무 중심형 교육 제공입니다. 두 번째 플랜은 다각화 차별화 전략을 통한 교육과정의 특성화입니다. 세 번째 플랜은 1인 5개 이상의 자격증 취득입니다. 네 번째 플랜은 100% 의료기관 취업 전략의 운영입니다. 다음은 보건의료행정학과의 미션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보건의료행정과의 미션은 첫째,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가치관을 형성하고, 둘째, 보건의료 분야의 근간이 되는 건강의 소중함에 대한 가치관을 형성하며, 셋째, 나눔과 베품의 삶을 통해 얻는 생의 보람에 대한 가치관을 형성하여 생명, 건강, 나눔의 가치관을 통해 국가와 지역사회 보건의료산업에 기여하는 보건의료 행정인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헬스플랜 2023을 위한 보건의료 행정과의 학과 목표입니다. 저희 보건의료 행정과에서는 신입생 입학부터 졸업까지 원스톱 교육 프로그램의 운영을 위해 Plan, Do, Check, Act, CQI를 통해 신입생 충원율 100%, 재학생 충원율 100%, 자격증 취득률 100%, 졸업생 취업률 100% 달성을 보건의료행정과 학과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학과 인재상입니다. 학과 인재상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성실한 보건의료 행정인, 미래를 개척할 창조적인 보건의료 행정인, 하나 되어 실천하는 협동적 보건의료 행정인으로 설립 이념을 포함하여 대학의 인재상과 학과 인재상이 일치하도록 인재상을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학과 교육 목표를 소개하겠습니다. 학과 비전, 학과 미션, 학과 목표, 학과 인재상을 기반으로 사회수요 맞춤 현장 실무 교육을 통해 1인 5개 이상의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인재 양성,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는 보건의료 서비스 분야의 창의적 전문인재 양성, 생명, 건강, 나눔의 실천을 통해 건전한 직업관과 인성을 갖춘 전문인재 양성을 학과 교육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보건의료 행정과에서는 2018년 9월 대학의 교육 목표에 부합되는 학과로 교육의 목표를 재설정하였으며, 학과 교육 목표를 통해 양성된 전문 인재들이 각급 의료기관에 진출하여 대한민국 의료 발전에 기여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보건의료 행정과가 되도록 구성원 모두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건의료행정과 학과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과 소개를 해주신 정수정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1부 행사를 모두 마치고 이어 2부 행사로 2학년 선배님들의 병원행정사, 보건의료정보관리사와 1학년 후배들의 보험심사평가사 자격시험에 100% 합격을 기원하며 자격 면허 출정식을 진행하겠습니다.
2부 행사는 합격 기원 응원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선배님들 가자 가자. 화이팅! 2학년 선배님들 화이팅! 선배님들 화이팅! 화이팅!
2학년 선배님들 화이팅!
선배님들 91월.
국시 국시 화이팅!
보행 여러분, 2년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병원행정사, 건강보험사, 보건의료정보사 모두 합격하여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이 앞길이 펼쳐지길 바랍니다. 보행과 여러분 꼭 합격하기 바랍니다. 보행은 하나다. 보행 화이팅!
국가 자격 및 면허시험에 응시하는 우리 보건행정과 학생 여러분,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어서 조은혁, 조영민 학생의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곡목은 Good Day입니다. 아시는 곡이면 함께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조영입니다.
조은혁
네, 함께 아시는 곡이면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본무대 시작하기 앞서 조용민 군의 비트박스 공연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아, 이걸 또 해야 되는지 혹시 입 좀 풀게요.
예.
시작할게요. 바로 갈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오케이. 네.
무대를 위해서
자, 그럼 네, 바로 가볼까요? Drop the
비트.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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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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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낮엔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내가 살아가는 삶을 정말 사랑하진 않아.
밤 나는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우야야야야야 우야야야야야 우야야야야야.
기분 좋은 날씨야 오랜만에 뭘까
Yo, I just wanna chill with my homie. 하얀색의 모래 또 파란색의 물 위에 파도들이 쭉 밀려오지. 전화해서 잡아도 텐션 이미 올라온 텐션, yeah. I don't care 뭐든 돈을 get Right on cash 얼마든 I'm okay, yeah. 비싼 옷배 이만큼 it's a good day. 많고 또 많은 철수는 어려워. 때로는 정답을 몰라. Sometimes I feel like I'm the one. Oh no, but I know it's gonna be alright, yeah. 바다로 올라 태워가자 버트와인 친구들 불러 먹다. 바람 부는 소리 듣던 맘에 잠을 못 자, 비싼 옷백 Because it's a good day. Yeah.
손실이 서있어 나 그때 역사에서 봐 어딘가에 간 사람들 그 사이사이에 나 별처럼 fucking top 거기서 도망쳐 나서 기분 high 포커스 바로
Hold up. Hold up, hold up, hold up, 오야.
좋은 날씨야 나몰까 인디고 커스터 스트로크 인디고 커스터 스트로크 인생은 trip 뭐라는 trip 너밤 그래 그내 집 인생은 trip 인생은 예 눈치 왜 바뀌는 말 보내 인생은 trip 인생은 예 어디든지 가자 내 윈 없지 햇빛 날씨 좋게 선시 먼지 걷게 선수리 선수리 빌딩 세우지 대체 이 우리 빅스도 여전히 바람에 내가 치즈 기키야 기키야 아래 타타 커피 트래킹 여전히 가지고 바람에 체이스 치즈 기키야 기키야 아래 어디까지 평생
에이. Pink. L. Lonely. Body. 가지고 에이. 에이. 낮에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내가 살아가는 삶을 정말 사랑하지 나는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오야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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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은 날씨야 오랜만에 볼까 yeah. 져서 나도 그때 가지 않아 우린 늪에 욕심이 나온 비밀라 루페 대축제 세련돼 감각 플러스 지도가 사랑은 더 Yeah, I'm a sucker for love.
사랑은 더
그런데 conscience 동시에 번 돈을 멋지게 쓰지 그동안 난 수고했으니 머리부터 발끝 치장하고 냠냠 배를 채우지 친구들도 바쁘게 살아 많이 벌어서 다 보냈더라 혹 힘들면 가면 되지 나 화지가 날 화를 내지마 좋은 기분을 나를 고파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런저런 수다 떨면서 핑해보고 주고받는 농담 예져서 나도 그때 같이 하나 우리 늪에 You see me now we be like 루페 축제야.
화는 내지 마. 내
Hold up.
편안해져 많은 것 시간을 담아진 걸 말고 자질러 가야 돼 손이 난거 절대로 아니야 그냥 느는 거 여러 번 넘어져 but I walk 필요해 지금 난 너 아님 너 절대로 아니야 but I know 걱정 너더 빨리 너 no doubt 이쁜 옷을 골라 앞에 내게 스트레 내게 walk now 기분 좋아 매일이지 baby with 검은 머리 나는 느껴 나
Oh yeah, why now? 난 기분이 좋아 좋은 것만 골랐지.
챙겨가는 이 기준은 높아 저 멀리 기분 따라 생각나서 전화 걸었지 그냥 나서 전화 링 나는 싫지 않아 이 도시의 빛 밤은 길지 않아 걸어 cut deep 걸어 cut sweet baby don't you beat me 날아가자 날개 달아 with 날아가자 날개 달아
Ring ring. Ring me. Yeah, yo. Yeah, yeah, just another good day. Yeah, yeah, just another good day.
야야.
Just another good day. Yeah, yeah. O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를 참 잘하는 것 같은데요. 조현혁, 조용민 학생은 금년 공산 페스티벌 노래자랑에서 은상을 수상하였다고 합니다. 끼가 정말 많은 학생들이네요. 멋있는 무대 만들어준 조현혁, 조용민 학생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선배님들께서 준비해주신 시간입니다. 강동에서의 인연을 되돌아보며 박지민 학회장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동에서의 인연을 되돌아보며. 안녕하십니까. 보건의료행정과 제16대 학생회 학회장 박지민입니다. 어색하지만 새로운 만남과 설렘이 함께 공존했던 지난 봄, 어느새 추운 겨울이 다가오고 익숙함이 짙어져 가는데 우리는 어느덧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에게 새로운 경험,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게 해준 보행에서의 인연은 소중하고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습니다. 학과 연합 MT 때 한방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친구들의 다양한 장기도 확인할 수 있었고 게임도 하고 교수님들과 학생들 모두 맛있는 음식을 먹었던 보행과 이렇게 잘 논다를 보여주었던 학과 체육대회 등 여러 학과 행사들을 통하여 보건의료행정과의 일원으로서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격면허 출정식에서 이렇게 회상의 글을 읽고 있는 지금 작년 이맘때 이 자리에서 선배님들께 응원의 편지를 낭독했던 기억이 납니다. 응원을 받는 입장이 되니 실감이 나진 않지만 졸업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 많은 아쉬움도 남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주시는 보건의료행정과 교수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년 동안 교수님들의 강의를 들으며 학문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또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교수님들의 가르침을 통해 이제 눈앞으로 다가온 병원행정사, 보건의료정보관리사 자격면허 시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준비해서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멋있는 모습으로 강동 교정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2년의 시간을 되돌아볼 수 있는 회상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행을 맡아준 박지민 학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2학년 선배님들의 자격 면허시험 합격을 기원하며 1학년을 대표하여 이승혁 학생의 합격 기원 메시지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1학년 대표로 합격 축하의 글을 읽게 된 1학년 대표 이승혁입니다. 어느덧 2019년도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갈 때마다 중요한 순간을 앞둔 선배님들 모습에서 불안함과 긴장감 그리고 곧 다가올 해방감이 교차하는 모습을 보면서 선배님들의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면허와 병원행정사, 건강보험사 자격증 취득을 기원하는 마음을 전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두껍고 무거운 사전 참고서 문제집을 들고 다니며 학업과 시험에 열중하시는 선배님들의 모습은 저희에게 모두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특히 의료정보관리사 자격증 취득률이 98.86%라는 소식을 접했을 때 부러운 마음도 있었고 우리 1학년들도 내년에는 꼭 100% 합격률을 기록할 것이라는 다짐도 해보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 초조하고 힘드시겠지만 2년 동안 흘리신 땀의 결과는 선배님들을 배신하지 않으리라 굳게 믿습니다. 하루하루 치열하게 공부하시는 선배님들의 모습을 본받아 앞으로 남은 1년의 시간 동안 저희 후배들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학과 MT와 체육대회 공산 페스티벌과 공산제전 동안 후배들 열심히 챙겨주셨던 선배님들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1년 동안의 만남이었지만 즐거운 추억들을 고이 간직하면서 저희들도 2020학번 후배들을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보건의료행정과는 이제 저희들에게 맡겨주시고 자격증 시험에 꼭 합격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앞두시고 긴장하지 마시라고 제가 약간 펜 마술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 펜 보이시죠? 잘 보세요. 금방 지나갑니다. 아, 두 번, 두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더.